안녕하세요, CD맨입니다. V30와 노트8이 있는데요. 두 가지의 기기 사용하면서 발열 측정을 해달라는 분들이 있어서 발열 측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각각 스마트폰에 동일한 부하를 줬을 때 온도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알아볼 겁니다. 열화상 카메라는 플리어 E40이고요. 그 전에 더 좋은 열화상 카메라가 있긴 있었는데 지금 그건 반납했고 제가 구매한 E40만 있어서 일단 이걸로 측정을 해볼 거예요. 두 개 스마트폰 각각을 써봤을 때 일단은 LG 스마트폰의 과거에 나왔던 스마트폰들 중에 오랫동안 사용했을 때 발열 좀 높아서 그 밝기가 좀 줄어든다거나 그런 부분이 좀 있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부분은 잡힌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평상시에 사용하면서도 발열 때문에 문제가 돼서 화면 밝기가 줄어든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발견하지 못했고요. 물론 지금 좀 날씨가 서늘하기 때문에 좀 추워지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실내에서 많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은 좀 날씨가 좀 많이 더워지기도 했고 또 반대로요. 그런 상황에 사용해 봤을 때도 크게 그건 없었어요. 대신에 이번에는 좀 같이 놓고 비교해보면 좀 참고될 만한 자료가 나오겠죠. 두 개의 스마트폰을 지금 각각 지금 카메라 모드에 들어왔는데 동영상 촬영을 하면서 부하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둘 다 UHD 동영상 촬영을 해볼 건데요. 지금 둘 다 UHD로 설정을 했고요. 이 상태로 이제 카메라를 동작시킬 겁니다. 네, 이쪽도 둘 다 동영상 촬영 버튼 누르고요. 그럼 지금 동영상 촬영이 둘 다 되고 있죠. 근데 전면 부분은 반사가 있기 때문에 열화상 카메라 찍으면 위쪽에 다른 부분의 온도가 체크가 돼요. 그래서 일단 이걸 뒤집을 겁니다. 둘 다 동일하게 둘 다 뒤집고요. 이쪽도. 그 열화상 카메라를 촬영할 때는 주변의 빛이나 아니면 반사되는 물체의 발열이나 그런 부분에 민감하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지금 주변의 밝기가 조금 어두워요. 일부러 좀 어둡게 해놓은 상태이긴 한데 일부 조명도 중요하거든요. 반사되면 그 부분 빛이 찍히기 때문에 일단 이 상태로 좀 지켜보고 있다가 열화상 카메라 한번 온도를 보겠습니다. 두 개 스마트폰을 4K, 그러니까 UHD 동영상 촬영을 해서 계속 찍고 있었는데 노트 8 같은 경우 제가 실수로 화면 뒤집다가 이게 동영상 촬영이 멈추는 바람에 다시 빨리 동영상 촬영을 다시 눌렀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데 V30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촬영 시 10분 제한이 없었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10분 제한이 있어서 10분 넘어간 다음에 다시 촬영을 눌렀었고요. V30는 계속 촬영이 돼서 지금 17분 동안, 그러니까 총 지금 둘 다 17분 동안, 지금 이제 18분 됐죠. 18분 동안 계속 UHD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상태면 이제 좀 폰이 좀 달궈져 있겠죠. 근데 그냥 봐서는 폰이 좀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그러니까 정확히 확인할 수 없으니까 폰을 뒤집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18분 넘어가고 있고요. 이제 폰을 만져보니까 약간 뜨끈뜨끈해요. 이 전체적인 부분이. 이것도 마찬가지고 약간 좀 뜨끈뜨끈합니다. 놓고 지금 보고 있는 거는 V30인데요. 지금 보면 제가 박스를 그려서 그 안쪽 부분의 온도 최고값을 보도록 했는데 보니까 버튼 주위랑 카메라 주위가 온도가 조금 높게 나와요. 근데 이게 반사된 온도인지를 알 수 없지만 버튼 부분의 온도를 보니까 지금 제가 측거점을 움직인 위치도 마찬가지고 50.4도 정도가 가장 높은 온도로 나옵니다. 50.8도. 어쨌든 50도 정도예요. 이번에는 노트8으로 가보겠습니다. 노트8으로 가보면 지금 가장 높은 부분으로 측정된 온도가 46.1도, 46도 정도 돼요. 지금 46도 조금 넘어가는데, 그러니까 지금 비교만 해보니까 V30이 약간 온도 더 높긴 합니다. 4도 정도. 둘 다 온도가 높긴 하지만 굳이 비교하면은 네, 지금 둘 다 케이스는 완전히 벗겨진 상태고 오히려 그 노트8이 약간 필름이 입혀진 상태이긴 한데 그걸 감안해서 봐도 V30이 온도가 조금은 더 높아요. 네, 지금 이거는 4K 동영상 촬영할 때 둘 다 동일한 부하를 줬을 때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둘 다 화면 밝기는 최대였고요. 둘 다 최대고, 일단 이건 사진 한 장 찍어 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네. 일단은 동영상 촬영으로 봤을 때, 동영상 촬영하는 걸 기준으로 봤을 때는 V30이 약간은 온도 더 높긴 한데, 하지만 둘 다 온도가 50도 근처가 되기 때문에 둘 다 온도가 낮다고 볼 수는 없고, 둘 다 부하 걸리기 때문에 이 동영상 촬영할 때는 당연히 부하 걸리거든요. 근데 좀 편했던 거라면은 삼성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아이고 이것도 측면 만져보니까 뜨끈뜨끈하네요. 보면 10분 동영상 촬영 제한이 있어요. 근데 V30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촬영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21분 넘어가고 있거든요. 시간이 지금 보면은 V30 같은 경우는 지금 21분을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노트 8은 10분 제한이 걸려 있어서 10분이 끝나면 동상을 촬영이 강제로 멈춥니다. 다시 동상 촬영 버튼을 또 눌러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UHD 동상 촬영 말고 이제 뭐 해상도 낮추면 상관없긴 한데, 그렇지 않고 UHD로 동상 촬영을 좀 고화질로 좀 길게 해보고 싶다 그러면 노트 8이 좀 불리합니다. 왜냐면 자꾸 끊기기 때문에 중간에 그 중간에 끊기는 시간에 연속해서 빨리 동상 촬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이 텀이 생깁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끊어지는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생기는데, V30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게 없고 계속 찍었죠. 지금 보니까 가만히 두면은 더 오래 찍힐 기세예요. 예전에도 제가 소니 스마트폰 XG 프리미엄으로 한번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한 51분, 55분 막 그 정도 됐을 때도 발열은 높아지긴 하는데 중간에 끊기지 않는 거예요. 계속 촬영이 됐었습니다. 제가 임의로 동상 이제 촬영 버튼을 눌러서 이제 정지시켜서 이제 그때 그 정도만 녹화됐지만은 실제로는 더 길게 촬영이 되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한 50도 정도가 최고 온도인 것 같아요. 더 온도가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고요. 그리고 촬영하는데 중간에 발열 때문에 멈춘다거나 그런 부분은 발생하지 않아서 실제 사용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오히려 온도를 좀 둘 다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둘 다 발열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발열 있는 정도에서 지금 동상 촬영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V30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길게 촬영할 거라면요. 그거를 좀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발열만 비교해보면 제가 측정해 보기에는 지금 물론 더 여러 번 테스트 해보고 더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앱을 실행시키면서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그거는 또 따로 한번 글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온도 차이는 4도 정도가 나고요. 온도 차이는 4도가 나고 동상 촬영을 길게 할 때는 오히려 V30이 좀 유리한 점이 있다는 거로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어떤 동영상 촬영해 달라고도 내용도 좀 많이 올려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많이 눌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